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터넷의 모든 것 아정당 통신의 강윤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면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통신시장에서 아끼거나 받아야 할 부분을 받지 못하고 나도 모르게 착취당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단 몇 분 투자로 평생 사용해야 할 인터넷을 정말 꼼꼼하고 합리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게 맞는 통신사를 선택하시려면 각각의 특징을 알아야 되는데요. KT는 전국 대부분 대칭형으로 들어가 안정적인 인터넷 품질을, SK는 비교적 저가형 기본 상품 제공과 애플TV 독점 제휴를, LG는 와이파이 무상 제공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비교해드리긴 했어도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사용 중인 휴대폰과 결합할 수 있는 통신사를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콘텐츠에서 큰 차이가 없을 뿐더러 3년간 받는 유무선 결합 할인이 엄청나기 때문이죠. 평균 한 대당 3,000원에서 5,000원의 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3년 약정이면 14만원의 이익이 발생합니다. 그 다음은 셋톱박스를 따져봐야 하는데요. KT는 일반, 초소형, AI로 나뉘어져 있고요. SK는 일반, 초소형, AI, AI 사운드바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G는 일반 셋톱박스와 사운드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태블릿 TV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LG U+는 AI 셋톱박스가 없는 대신 AI 스피커 클로바 클럭 플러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골라야 되냐고 묻는다면, 인테리어를 중시하여 조용히 숨기기를 원하신다면 초소형 셋톱박스를, 인공지능 스피커 기능을 원하시면 AI 라인을, 사운드를 조금 더 풍부하고 웅장하게 듣고 싶으시다면 사운드바를, 마지막으로 TV 추가 없이 즐기고 싶다면 태블릿 TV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각 통신사별 제한사항으로는 SK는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 KT 또한 디즈니 플러스가 지원되지 않습니다. 단 기가지니 A와 애플 TV의 경우는 모든 OTT 서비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셋톱박스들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저희 채널의 별도 영상에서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공유기입니다. 셋톱박스와 달리 공유기는 디자인 면에서도 통신사 간의 차이가 거의 없는데요. 3사 모두 최신 규격인 와이파이 6를 제공하고 있을 정도로 품질도 좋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성능의 와이파이를 구매하시려면 8만원 이상의 가격대였는데요. 통신사 공유기는 월 1,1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3년 해봐야 4만원 밖에 되지 않습니다. 저가형으로 원한다면 구매를, 좀 괜찮은 와이파이를 쓰고 싶다면 임대를 신청하는 것이 유리했습니다. 이제 인터넷 가입 신청 방법만 남았는데요. 먼저 가입 창구는 본사, 대리점, 휴대폰 판매점 이렇게 총 3가지가 있습니다. AS를 비롯한 모든 서비스는 본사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이 중 사은품을 가장 많이 챙겨주는 대리점에서 신청하시는 것이 이득입니다. 단, 대리점을 택하실 때 업셀링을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업셀링은요, 업체에서 고객에게 조금 더 비싼 요금제를 팔아서 이득을 챙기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런 업셀링을 상담원 실적에 반영하는 곳이 많습니다. 자주 하는 말들이죠. 요즘 100메가 아무도 안 씁니다. 혼자 살아도 500메가 많이 써요. 이거 다 거짓말입니다. 저희가 자주 쓰는 유튜브, 넷플릭스 기준으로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한 명이 4K 유튜브를 이용하고 또 다른 한 명이 4K 유튜브를 이용한다고 해도 100메가면 충분합니다. 즉, 이러한 기준으로 인터넷 요금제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테스트한 것도 큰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업셀링이나 현금 사은품 먹튀에 대해서 안전한 곳을 한 곳 추천해드리면요, 바로 저희 아정당 통신입니다. 현금도 최대로 당일 지급해드리고요. 연중 무휴 밤 10시까지 상담을 진행하니까요. 필요하신 분 있으실까봐 KT, SK, LG 요금표와 현금 사은품표 올려드리고요. 이외에도 어렵거나 궁금하신 점 댓글이나 전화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